어렸을 적에 난 2층짜리 주택에서 살고 있었어. 부모님 두 분 다 직업을 가지고 계셔서 학교에서 돌아와도 집에는 나 홀로 있는 일이 많았어. 어느 날 저녁 늦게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까 집안이 어둡더라. 엄마 하고 불러보니 2층에서 조그만 목소리로
네.
라는 대답이 들리더라. 한 번 더 불러봐도 다시 한 번
네.
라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고 나를 부르는 것 같아서 2층으로 올라갔어. 계단을 올라가서 다시 한번 엄마를 부르니
네.
라는 목소리가 안쪽의 방에서부터 들려왔어. 왠지는 모르겠지만 가슴이 뛰어오기 시작하고 1초라도 엄마를 빨리 보고 싶다는 마음에 안쪽의 방으로 다가가기 시작했거든. 그리고 그 순간 1층에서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왔어. 부모님이 슈퍼에서 먹을 걸 사서 돌아오신 거야?
세연아, 학교 갔다 온 거야?
라며 밝은 목소리가 나를 부르는 거야. 난 바로 기분이 좋아져서 올라온 계단을 도로 내려가기 시작했어. 그리고 그때 흘끗 안쪽의 방을 돌아봤는데 방문이 띠 하는 소리와 함께 열리더니 난 그 순간 문 너머 있는 걸 보고 말았어. 이쪽을 노려보고 있는 새하얀 인간의 얼굴.